어. 알아서 해. 알아서 해. 와, 아이고 가자. 아무도 쳤어.
야, 두번 찍히면 됐지, 새끼야.
미안, 미안, 미안. 내가 못 잡았다.
완전네?
괜찮아.
넣어야 돼.
아, 힘들어. 아, 딱 열 개만 해보자.
열 개요, 형?
열 개, 열 개 할 수 있어. 열 개 할 수 있어. 와, 놓친 거 처음 봤어. 와우.
아니야, 아니야.
여덟 개, 여덟 개. 나간다. 나가야 돼. 걸리지 말고. 됐어, 됐어. 한 번, 한 번 막았어. 됐어, 됐어, 됐어.
나가, 좀 나가야 돼. 일 초.
오케이. 여덟 개. 이런 소리. 여기 가운데.
아,
나이스.
아씨, 좀 쉬었다. 나가. 짝이야.
오.
여섯 개.
여섯 번 더해 정도야. <laughs>
세 개면 세 개 가능하냐?
자유투도 못 넣어.
하이 하이 한번 같이 수비 하나 해주자. 좋아 좋아. 잘 쐈어 잘 쐈어. 아,
아, 까비 까비 까비.
아, 로, 로, 로. 두명 빈다. 몰라. 두명 빈다. 오케이. 가자!
멋있었다.
네 개, 네 개. 우린 다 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른, 오른, 오른.
내려, 내려.
하이 하이 들어간다. 여기 둘이야, 여기 둘. 오케이, 나이스.
테이블.
오케이. 나이스. 넘어갔어 분위기.
지훈이 형 삼 점, 삼 점, 삼 점.
이미 썼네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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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해 성공해.
국제주의자예요? <laughs> 약간 히틀러 느낌인데 방금? <laughs> 오, 까비.
이거 뭔데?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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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오, 애넌.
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다.
어이구, 왜 이렇게.
점 아니야. 사 점. 십일이요. 오케이.
아니 아니 감점 두 개 더 해야 돼. 감점 두 개. 네, 맞아요. 지금 맞아요.
이렇게요. 죄송해요. 두 번 눌렸나봐요.
하이.
오, 민감해, 민감해. 괜찮아요, 형?
분명히 이겼냐?
유파울.
시간 시간 시간.
십사 초로.
나이스! 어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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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 와, 다행이다.
레드볼 레드볼 레드볼.
레드볼 레드볼. 일 초 일 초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타임아웃 타임아웃.
왜요?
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.
아니야, 손이 막 나간 상태에서. 근데 아까 근데 아까 저기 분명히 쏜 거 링 맞지 않았어?
아.
두 명이나 세팅이 맞았기 때문에 십사 초 세팅이 돼야 되고 레드 볼이 맞아요.
아, 그랬어.
정확하게 하려면 이 초 남기고 사이드 하시면 돼. 엔드 하시면 돼. 이 초 남기고. 아, 오케이. 엔드.
오케이 오케이.
뭐 몇 초?
일 초, 일 초. 일 초?
한 명 잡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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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잠깐 잠깐 잠깐.
이거 불러줘야지.
아직 시작 안 했어.
좋아 좋아.
왜 그래?
죄송해요.
좋아 좋아.
이렇게요.
어 명심 좋아.
제가 풀어드린 거예요.
아야 잠깐. 해 얘기해줘.
다 준비됐지?
네.
플레이요, 플레이.
와, 나이스! 아, 까비 까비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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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까비 까비. 괜찮아, 차이 차이 차이야.
시간 안 간다. 시간 안 간다.
아니 아니 아니. 아, 까비 까비. 안 됐다 안 됐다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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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네?
나 쏘리 나 쏘리.
동용이 형, 동용이 형.
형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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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열어줄게 오른쪽.
나이스. 오늘 줘야지.
준비할 수 있냐?
오.
지렸다 이거.
아쉽다.
야.
동점 나이스.
동점 육십오. 준비해 해주나?
동점 동점.
수비 하나 더. 아 오른쪽.
피하요 피하요 돌아요 피하요 돌아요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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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바이 바이 바이. 하이 잡아줘야 돼. 오케이 오케이.
오 나이스 나이스. 이점 이점 안 올랐어.
이점 이점 이점.
점수.
네, 올라갈게요.
올릴게요, 올릴게요.
수비 하나 수비 하나.
어, 해야 돼.
옆에 동계 잡고.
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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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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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이스. 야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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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오 나이스 나이스.
어, 지날 것 같아.
파울 해야 돼.
우리 다수비 다수비. 요거 하면 이긴다.
왼쪽. Nice three, nice three.
야, 니네 이긴다.
괜찮아 괜찮아.
이거 중요하다.
니네 이긴다.
박스 박스 누구 이긴다.
어, 잠깐만. 신발 묶어.
신발 꺼 신발 꺼.
<laughs> 형 그게 그렇게 정색할 거였어요? <laughs>
시간 많아. 괜찮아.
야, 뒷프레스.
이거 이거.
모든 게만 해, 앞으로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잠깐만, 앞으로 밀어요.
해야 돼.
아, 까비, 까비.
자, 파, 파작해도 돼요. 파작해도 돼요.
오이 까비.